자, 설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보시면은 컨트롤러 설정 디비전을 할 때는 이게 무조건 켜지는 거예요. on 상태가 되는 겁니다. 이걸 키든 끄든 디비전을 할 때는 이게 무조건 켜져요. 이렇게 꺼지는 거랑 켜지는 거랑 참 구분하기가 처음에는 잘 모르시는데, 이게 뭐냐면은 공평하게 서로 게임을 하라는 뜻에서 이거를 켜는 겁니다. 켜는 여기 보시면은 자동 클리어 뭐 이런 게 작동이 안 되는 거죠. 이게 원래 이렇게 해놔도 대인전 할 땐 자동으로 다 꺼져요. 이 피파 트레이너를 보기를 누르셔야지만 안에서 작동이 됩니다. 표시기가 요거를 끄시면은 표시기가 작동이 안 돼요. 그 다음에 timed finish는 저는 키고요. 그 다음에 변경 표시기 밑에 써있죠? 엘원 버튼을 누르면은 어떤 선수로 변경되는지 탁탁탁탁 바뀌는 거죠. 패스 차단 도움을 키는 게 좋고요. 공중볼, 루즈볼 받을 때 자동 전환, 선수가 자동으로 변환이 되는 겁니다. 자동 전환 안 해주면 일일이 변경해야겠지. 공중볼이 날라오는데 선수가 변경이 안 돼. 근데 이걸 키면은 자동으로 변경이 돼요. 이것도 높게 해놓으면은 새로운 선수를 의도한 방향으로 보낼 시간이 주어집니다. 그러니까 충분한 시간이 주어진다. 이렇게 해주는 게 기본 설정. 클리어는 방향으로 하는 게 맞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내가 공을 이렇게 클리어 할 때, 공을 쳐낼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쳐낼 수 있다. 이게 방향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방향으로 놔줘야 됩니다. 이 고정은 뭐냐면은 내가 공을 갖고 있는 선수를 L스틱, R스틱을 딱 누르면은 그 선수는 에이아이로 바뀌고 R스틱을 탁 튕겨가지고 어떤 선수를 지정을 하면 그 지정된 선수가 움직이는 거야. 공 받을 선수를 움직이게 만들 때 이 선수 고정을 쓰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고수들은 이걸 다 필수로 다 써요. 이거는 켜기로 해놓는 게 맞습니다. 적용됨을 누르면 R스틱을 딱 누르는 순간에 변환할 선수가 네 명이 딱 보이게 만들어줬어요. 그래서 어떤 선수로 빨리 변환할지 정해주는 겁니다. 이것도 켜놓는 게 좋아요. 이것도 클래식 기본 설정으로 하시면 R스틱을 튕기는 순간에 수비할 때 선수가 바뀌고요. 이건 선수 중심으로 하는 거고요. 기본. 땅볼 패스 어시스트, 이거, 이거 수동으로 한번 해놓고 해보세요. 패스를 아무리 해도 안 가요. 이거는 무조건 어시스트. 슛 도움도 어시스트, 크로스도 어시스트, 로빙 패스랑 스루 패스는 저는 세미로 해요. 어시스트 하시는 분들이 있고 이거를 세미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세미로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아날로그 질주는 뭐냐면은 달리기를 할 때 이걸 꺼놓으면은 바로 최고 속도로 그냥 가는 거야. 끊으면은 달리기를 누르자마자 최고 속도야. 근데 외국 애들 잘하는 애들은 이걸 켜놓는 경우가 있어. 이건 왜 켜놓냐면은 켜놓으면은 내가 달리기 버튼을 누르면 선수가 서서히 달리는 속도가 가속이 돼. 이걸 꺼놓으면은 바로 최고 속도로 바로 달려가고, 이걸 키면은 현실하고 똑같이 선수가 움직여. 처음에 느리게 가속을 막 하다가 쭉 이제 점점 빨라지는 거지. 그러면 장점이 뭐냐면은 바로 가속이면 최고 속도면은 중간에 내가 달릴 때 너무 빨리 가서 수비수한테 뺏긴단 말이야. 달리기 버튼 눌렀는데 확 빨라져. 그러면은 너무 빨리 가, 가가지고 제어가 안 돼가지고 선 밖으로 넘어가 버리든지 아니면 수비수한테 공을 뺏겨버리잖아. 갖다 바치잖아. 이걸 켜놓으면은 선수가 서서히 빠르게 움직인다니까. 그러니까 최고 속도로 도달하는 게 좀 느려. 그래서 이거를 켜놓는 사람이 있는데 보통은 그러면 좀 답답하기 때문에 이거를 꺼놓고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이거 패스 받는 선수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설명을 하고요. 게임할 때 요 카메라 있죠. 카메라는 원거리 중계 이십 대 빵이 거의 제일 많이 쓰는 겁니다, 사람들이. 나머지는 뭐 손댈 게 없습니다. 설명이 좀 미흡하긴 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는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